이걸 몰라, 하여튼 내가 깨긴 계속 깼는데 태풍 때문에 그렇지 뭐.
음, 음. 오, 바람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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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다 걷어야 돼 이거. 타프가 원래 이쪽에
어. 태풍의 영향으로 물살이 굉장히 세요. 지금 많이 좀 잦아들긴 했는데 어젯밤에도 구름이 굉장히 빠르게 지나갔거든요. 그래서 음, 바람이 좀 심해지면 철수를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우선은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.
자, 무쇠 팬에 아, 이베리코 삼겹살 굽고 있습니다.
응, 많겠어.
예.
응,
이거는
응.
아!
오, 누룽지.
아, 맛있겠다.
누룽지 맛있겠지? 응. 누룽지가 나왔습니다. 응. 누룽지 줄게.
응.
응.
아, 저 그거 할래요.
누룽지, 그래? 음. 산책 가는 중이에요. <laughs> 자, 저 위로 한번 계속 가보자고.
응.
응. 개수대에 물이 나오네요? 어, 물이 안 나올 줄 알았는데.
아, 더러워. 엄청 났어요.
어, 사람들이 이거 막, 예.
썩을 것 같아.
어, 개수대에 물이 나와요. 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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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아빠 맨날 시골 살고 싶다고.
시골오면 벌레만 없으면 살 수 있어.
응. 벌레? 야, 벌레 없는 시골이 어딨냐?
아, 그니까, 아, 그니까, 그니까 그 왜 있잖아.
응. 응.
이게 어디 가는 거야?
어? 엄청 높더라 보니까.
음.
걔도 찍찍을 했어.
사마귀? 아니, 얼굴이 없으니까.
그러니까 귀엽다.
음, 귀엽다.
왜?
돼? 두 번 했어? 음, 지난주에는 날씨가 좀 더웠다고 할까? 그래서 침낭 두 개로 저희 셋이 버텼는데 이번 주는 좀 날씨가 쌀쌀한 것 같아요. 태풍의 영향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각각 하나씩 침낭을 덮고 잤고요. 저희 남편은 야전 침대에서 잤습니다. 음, 괜찮아요. 널찍하고, 음, 자고 일어나기 불편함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음, 저 같은 경우에는, 어, 캠핑을 오면 잠이 좀 잘 오는 편이에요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뭐 불편함 없고 그냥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음, 널찍해서 저희 넷이서도 잤었으니까요. 음, 좋아요. 음. 어. 이번 캠핑은 불멍을 많이 하는 것 같아.
안녕?
음, 바람이 많이 부니까. 어, 눈발 날리는 것 같아.
엄마 근데 이건 어, 어, 어.
눈발. 그치?
어디, 어딜 쳐다봐야 돼, 얘는?
여기 여기 화면을 봐야 여기를 봐야 되나?
해야 되냐고, 어지러워 죽겠는데, 어디.
뭐 내 눈을 바라봐. 빨리.
허허.
왜? 못생긴 표정 지라고. 왜?
으싸싸.
왜 못생긴 표정 지으래?
음, 윤기가 샤르르르르르.
응? 응.
너무 맛있겠다.
음.
물 묻히고 왔어요?
음,
그러면 걔가 물을 먹잖아, 그지?
네. 근데 아까도 잘 되던데?
잘 되긴 돼.
잘 타는데?
일부러?
네?
일부러?
응.